네, 안녕하세요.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 네, 요즘 마데카솔로 꿀피부 만들 수 있다, 가성비 재생크림 마데카솔의 재발견 이라고 해서 이 마데카솔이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어, 약국에서 한 칠, 팔천 원이면 사는 이 마데카솔이 비싼 재생크림보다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관심이 뜨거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마데카솔로 재생크림 만드는 방법과 올바른 사용법, 또 주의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데카솔의 주 성분은요, 병풀이라고 하는 이 식물의 추출물인데요. 마데카솔 광고 카피 기억나시죠?
상처약은?
새살이 솔솔.
새살이 솔솔 마데카솔. 어, 말 그대로 마데카솔의 주성분인 이 병풀 추출물은요, 어, 상처를 치유하고 또 피부 재생 반응을 촉진하기 때문에 어, 실제로 상처에 새살이 솔솔 돋아나게 하는 효과가 있고요. 또 정상 피부에 발랐을 때도 피부가 재생이 되니까 피부 결이나 건조함, 또 잔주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병풀의 영문명은요, 센텔라 아시아티카인데요. 어, 여기에 이제 앞뒤 글자를 따서 시카라고도 불립니다. 어, 시카크림 어디서 들어본 적 있으시죠? 어, 보통 재생크림에 이 병풀 추출물 시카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시카크림이라는 재생크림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병풀 추출물을 추출하는 과정이 쉽지 않기 때문에 시카크림이 좀 고가인 경우가 많아요. 어, 그런데 마데카솔에는 이 병풀 추출물이 고함량 들어있는데 가격이 이제 몇천 원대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약국에서 파는 마데카솔은 어, 제형이 이제 뭐 연고 제형, 겔 타입 아니면 파우더 제형으로 있는데요. 그냥 얼굴에 바로 바르기에는 좀 꾸덕해서 펴발라지기도 어렵고 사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보통 다른 기초 화장품에 섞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크게 세 가지 형태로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평소 바르는 앰플에다가 마데카솔을 소량 섞어서 에센스처럼 만들어서 바르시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평소 사용하는 수분 크림에 마데카솔을 섞어서 믹스해서 재생 크림의 형태로 바르시는 경우도 있고요. 어, 또 이 마데카솔 파우더를 생리식염수와 믹스를 해서 어, 이것을 시트팩에 얹어서 이제 팩처럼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 병풀 추출물 성분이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는 건 맞는데요. 어, 과연 이 마데카솔을 데일리로 매일 발라도 정말 피부에 문제가 없을까요? 이 마데카솔을 사용하실 때는 몇 가지 주의점을 꼭 기억하시는 게 좋은데요. 먼저 첫 번째는 항생제나 스테로이드 성분이 없는 마데카솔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데카솔에도 종류가 많은데요. 마데카솔 연고, 마데카솔 겔, 마데카솔 분말, 또 마데카솔 케어, 복합 마데카솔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마데카솔 연고나 겔, 분말 이 세 가지는 병풀 추출물이죠. 센텔라 정량 추출물로만 이루어진 제품들인데요. 어, 제형만 뭐 연고 형태, 겔 형태, 분말 형태로 다릅니다. 자, 그런데 마데카솔 케어 그리고 복합 마데카솔은 추가 성분이 더 들어있어요. 먼저 마데카솔 케어는요, 센텔라 정량 추출물 외에 상처를 좀 더 케어해주는 네오마이신이라고 하는 항생제가 더 들어있고요. 그리고 복합 마데카솔은 더 복합적으로 들어있는데요.
이 센텔라 추출물에다가 항생제, 그리고 추가로 하이드로코티존이라고 하는 스테로이드 성분까지 들어있습니다. 이제 스테로이드가 상처에 염증을 좀 줄여주기 때문에 함께 들어있는 거죠. 자, 하지만 이런 항생제나 스테로이드는 데일리로 쓰면 절대 안 되는 성분들이죠. 항생제는 계속 쓰면 내성이 생길 수가 있고, 또 스테로이드는 오래 쓰면 이 피부가 얇아지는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우리가 이제 데일리로 재생크림 목적으로 마데카솔을 사용하신다면 자, 뭘 선택해야 할까요? 다섯 가지 종류 중에서 센텔라 정량 추출물만 들어있는 마데카솔 연고나 마데카솔 겔, 마데카솔 분말, 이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사용 기간은 육 주 이내로 사용하고 이 주 이상 휴약기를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마데카솔을 오래 또 데일리로 바를 경우에 이 마데카솔 성분이 의외로 이 접촉 피부염이나 알러지를 유발하는 사례가 꽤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오래 사용하기보다는 한 육 주 이내로 사용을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오래 사용하셨다면 이 주 이상의 휴약기를 가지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 소량으로 테스트해보고 쓰기. 마데카솔을 이 보습크림에 섞어서 사용을 하는데 아무래도 정해진 레시피가 있는 것은 아니다 보니까 마데카솔 연고의 비율이 너무 높으면 이것이 이제 유분기가 많아서 이제 모공을 막을 수가 있고요. 그로 인해 트러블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나의 피부 상태를 고려해서 이 마데카솔과 크림의 비율을 조정해 보시고요. 어, 얼굴 전체에 바르기보다는 먼저 일부에 발라서 이상이 없는지 테스트를 좀 해보시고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약국에서 단돈 몇천 원으로 꿀피부 될 수 있는 이 마데카솔 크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 사실 마데카솔이 상처 회복 용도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데일리로 오래 사용하시기에는 다른 첨가물도 들어있어서 피부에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갑자기 피부가 뭐 자외선이나 여러 자극으로 손상을 받거나 상처를 받았을 때 어, 갑자기 쓸 재생크림이 없다라고 하신다면 이 마데카솔로 재생크림을 만들어 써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 장기적으로 데일리 케어할 재생크림을 원하신다면 어, 이 마데카솔의 병풀 추출물이 들어간, 그러니까 완제품으로 만들어진 재생크림, 시카크림을 사용하시는 것이 어, 좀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